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혹시 오늘 골드바 한돈 시세는 얼마예요?
오늘 일단 금 한돈 시세가 한 돈에 부가세 포함해서 팔십구만 삼천 원이 나오고요. 그다음에 골드바는 공임수수료 다 포함해서 구십삼만 삼천 원이 나옵니다.
아, 골드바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 한돈?
네, 골드바 한 돈은 이쪽에 보시면 제가 골드바 많이 있는데 여기 이제 삼 점 칠오 그램 골드바 한 돈이고요. 바로 뒷면은 이렇게 보증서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.
그러면 이거는 제가 그냥 가져가나요?
케이스에 저희가 이렇게 주황색 고급진 케이스에 넣어서 고객님께 쇼핑까지 같이 해서 드리고요. 쇼핑백까지 해서 이렇게 드립니다.
아, 그럼 혹시 열 돈짜리도 있나요?
네, 그럼요. 골드바 열 돈은 골드바 삼십칠 점 오 그램짜리 열 돈짜리고요. 바로 뒤에는 보증서 같이 있습니다.
그럼 열 돈짜리는 얼마예요?
곱하기 십 한 금액이 아니고 조금 더 저렴해집니다. 그래서 구십삼만 삼천 원이 열 개 하면 원래 구백삼십삼만 원인데 열 돈짜리는 팔백구십칠만 이천 원으로 조금 할인 받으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골드바 한 돈짜리 열 개 하는 것보다 열 돈짜리 한 개 하시는 게 금액적으로는 더 합리적입니다.
그러면 얘도 똑같이 넣어주시나요?
이렇게 가로형 케이스에 넣어서 고객님께 드리고요. 마찬가지로 쇼핑백에 이렇게 넣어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가 마침 골드바 다섯 돈 구매하시는 분들은 뽑기 이벤트 한 번 뽑으실 수 있고, 제품 교환권이 일 등은 백만 원 제품 교환권, 이 등은 삼십만 원 제품 교환권을 드려요. 그래서 꽝은 없는 뽑기 이벤트니까 한번 참여를 해보세요. 지금 골드바 열 돈 구매하시는 분은 뽑기 이벤트 두 번 추첨하실 수 있고, 아쉽게도 다른 분이 일 등을 뽑았어요.
일 등은 벌써 뽑혔어요?
네네네.
자.
뽑았습니다.
그러면 이, 삼, 사, 오 등은 저 뽑힐 수 있나요?
네, 아직 이, 삼, 사, 오 등은 남아있으니까 또 이 등은 한 분이 또 뽑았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이 등은 또 한 장 남았어요. 그러니까 여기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안에 색종이가 있죠. 그래서 하나 이렇게 뽑으시면 돼요. 지금 열 돈 구매하시는 분들 추첨 기회가 두 번 있어요. 그래서 뽑-, 뽑았을 때 네, 꽝은 없습니다. 커피 쿠폰 받으실 수 있고, 네. <laughs> 또 커피네요. 네네. 커피 두 잔 이렇게 받아가실 수 있고, 만약에 여기에 오 등, 사 등, 삼 등이 적혀 있으면 해당하는 금액에 맞는 제품 교환권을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요. 한번 이 기간 내에 오셔서, 기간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고요. 기간 내에 오셔서 구매하시고 뽑기 이벤트도 한번 참여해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